야, 채민 너 답안이라고 했지?
어, 너도 설마 다 봤냐?
어, 어, 야, 답안이다.
빨리 가자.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어, 야, 그, 야, 재현아 같은 반이야 우리?
어? 야 같은 반이네.
어.
야 우리 이번 학기 체육 시간에 축구나 할까?
그래, 내가 진짜 공격수 맡을게.
어, 야, 그럼 난 수비수 할게.
야, 우리 이번 학기에 축구 대회 나가자.
야 그래 좋아.
안녕.
안녕.
너 이름이 뭐야?
안녕, 난 홍연두야.
이번 시간에는 첫 수업이니 첫 단원 들어가기 전에 퀴즈 게임을 할게요.
홍현도 빨리 말하라고.
비유법이요.
뭐라고? 연두야, 다시 말해줄래?
비유법이요.
야, 현기증 나게 하지 말고 빨리 크게 말하라고.
좀 기다려. 연두도 잘 알거든?
오늘 자리 뽑기 한 것 모든 걸로 불러주세요. 이모든 뽑은 사람?
저요. 야, 재민아.
어?
아니, 소극적인 애랑 어떻게 발표 준비를 해?
그냥 너 평소처럼 하면 되지 않을까? 그냥 너 평소처럼 리더십 발휘하면 돼.
자, 오늘부터 모둠 활동을 시작할 거야. 주제는 세계 여러 나라와 우리나라의 문화 교류야. 각 나라와 우리나라가 어떤 방식으로 교류하는지 조사하고 발표 준비를 할 거야.
아, 연두랑 같은 조라니. 소극적인 애랑 어떻게 발표 준비를 하라는 거야? 일단 우리나라와 일본의 관계니까 역사적인 부분은 아예 빼버리고 K-팝이나 J-pop 같은 문화 교류에 대해서 하자. 시간 없으니까 일단 너희가 자료를 맡고 내가 발표 준비를 맡을게.
역사적인 부분도 중요한 것 같아. 과거의 일을 잘 설명해야 현재의 문화 교류나 케이팝에 대해도 잘 설명할 수 있으니까.
그건 그냥 간단하게 넘겨도 될 것 같은데? 지금 중요한 건 우리가 K-팝이나 애니메이션 같은 요즘 문화 교류를 강조하는 게 낫지 않아? 발표 시간도 한정되어 있고 시간 없으니까 빨리빨리 해야지. 역사 얘기하다 시간 다 가겠어. 난 문화 교류를 초점을 맞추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나머지는 그냥 간단하게 언급하자고.
응, 알겠어. 근데 다시 한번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아.
아니 있잖아 이번에 뉴진스 컴백하고 있어.
연두야, 무슨 고민 있어?
아니, 아무것도 아니야.
아, 맞다. 너 오성길이랑 같은 모둠이지?
음,
오성길이 또 자기 마음대로 했지.
맞아. 아니, 새학기라서 나도 좀 열심히 하려고 새로운 의견도 내보고 좀 적극적으로 참여하려고 했는데 성길이가 혼자 너무 빠르게 진행하니까 아무 말도 못했어.
역시 그럴 줄 알았어. 오성길은 항상 자기 맘대로 하고 자기가 리더처럼 행동하니까 자기가 리더인 줄 아나 봐.
맞아. 성길이 때문에 나 너무 힘들어.
연두야, 그냥 너가 하고 싶은 말 다 해.
아니, 근데 성길이가 말할 때마다 너무 강하게 나오니까 내 의견을 말하기 좀 부담스러워서 말이야.
2조 발표 준비는 잘 되고 있니?
아, 네. 저희가 주제를 일본과 우리나라의 문화 교류로 정하고 발표 준비 중이에요. 근데 조금 더 다듬어야 할 부분이 있긴 한데 시간 내에 다 할 수 있어요.
모둠원들도 다 잘 참여하고 있나 보네. 연두는 걱정 있니?
저는 좀 더 할 이야기가 있다고 생각해요. 특히 역사적인 부분에서.
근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니까 그냥 문화 교류 쪽으로 집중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역사 얘기는 짧게 예- 언급하고 넘기면 될 것 같고요.
서로의 의견을 잘 듣고 조율해서 발표를 해보렴. 발표는 팀워크가 가장 중요하니까.
연두는 왜 이렇게 소극적인지 모르겠어. 말할 때마다 망설이고. 그냥 빨리 말하고 하면 되는데 자꾸 질질 끄는 것 같아.
맞아, 성길아. 네가 주도하는 게 낫지. 연주는 너무 느려.
연두 이런 기다릴 때마다 결국 시간 다 지나잖아.
이상으로 저희 조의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일본과 우리나라의 문화 교류에 대해서 발표해 보겠습니다. 먼저 일본과 우리나라의 문화적 교류에는 주로 현대적인 콘텐츠로 이루어져 있는데 예를 들어 케이팝과 애니메이션 등이 있습니다. 문화 교류는 현대적인 측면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일본과 우리나라의 과거 관계는 어떻게 되나요? 그게 현재 문화 교류에도 영향을 미치는 거 아닌가요?
어, 음, 그게
일본과의 과거 관계도 중요한데 그 역사를 이해해야만 현재의 문화 교류도 더 깊이 알 수 있어요. 일본과의 역사적인 사건들, 특히 식민지 시대가 현재 교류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도 다룰 필요가 있어요.
그렇구나. 그런데 케이팝과 일본의 교류는 어떻게 구체적으로 이루어지나요?
케이팝은 일본에서도 큰 인기를 끌고 있어요. 한국 가수들이 일본에서 콘서트를 열고 일본 팬들도 한국 문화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죠.
연두야, 정말 고마워.
어,
너가 없었으면 발표가 엉망이 되었을 거야. 내가 너무 내 마음대로만 하려고 했던 것 같아.
괜찮아. 나도 말하고 싶은 걸 말할 수 있어서 좋았어.
자, 오늘은 우리 마을의 문제점에 대해서 논설문을 써봅시다. 모둠끼리 우리 마을 문제점에 대해서 이야기해보세요.
네. 우리 동네 문제점은 무엇이 있을까?
나는 우리 마을에 무단 투기된 쓰레기가 문제점인 것 같아.
우리 동네 문제점으로 딱 좋은 것 같아. 너희 생각은 어때?